안녕하세요, 사장님, 사모님. 자, 오늘은 세종시 첫마을에서 약 10분 정도 걸려요. 주소는요, 공주시 계룡면 내흥리입니다. 갑사 가는 길이라고 저희들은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갑사 가는 길, 내흥리. 어저께 좀 계약이 나왔습니다. 전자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앞전에 광고가 안 됐었죠. 광고가 이제 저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씩 이게 광고가 되고, 뭐 광고하는 그 과정에 있죠. 자, 어저께 좀 계약이 좀 나왔어요. 계약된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리고, 그 위에 땅 대지조성사업 평당 140만원에 매매를 하고 있고요. 그 외에 농림지역이 있어요. 농림지역 평당 30만원입니다. 누차 말씀을 드립니다. 농림지역은 대지조성사업을 하기 위해서 옆에 짜투리 땅으로 붙어 있는 건데요. 공짜로 이렇게 포크레인 작업을 해주고 있다. 어느 정도 이렇게 엄마는 토목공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농림지역은 그냥 공짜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판매하는 주 목적은 대지조성사업 계획관리에다가 하고 있는데요. 지금 50필지예요. 농림지역 3필지까지 포함을 해서 53필지인데요. 대지조성사업에 그 목적을 두고 있는 것이지 농림지역에 목적을 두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보를 빨리 얻으시는 분들은 농림지역도 빨리 가져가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돼 있는 거 하고요. 또 그 외의 땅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요. 계룡면 내흥리 갑사 가는 길 첫마을에서 약 13분 정도 걸립니다. 근데 손님하고 같이 갔다 오면서 시간을 한번 재봤거든요. 약입니다. 뭐 사람마다 약간씩 틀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가까이 있으니까 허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위치를 먼저 보시고요. 그 다음에 도면을 보면서 좀 더 자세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도면으로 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면으로 이렇게 왔어요. 항상 첫마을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려야 돼요. 자, 여기가 첫마을입니다. 첫마을. 예, 첫마을은 여러분들 뭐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첫마을을 기점으로 놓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가 내흥리예요. 여기가 내흥리인데요. 자, 직선거리가 약 한 8km 밖에 안 나와요. 8km 밖에 안 나오는데요. 자, 여기에서 금강을 따라서 공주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은요. 자, 이렇게 가서 이제 가는 중 뭐가 있냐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가는 중에 여기 10만 평 개발하는 데가 있고요.
한국영상대학교가 있고 불투교짜리가 있는데 옆에 산림박물관이 있다. 성덕리 약 300 줘야 돼요. 원봉리도 약 한 300만원 줘야 돼요. 자, 여기서 공주 가는 방향으로 약간 가다 보면 석장리 박물관이라고 또 있습니다. 이것도 약 한 300만원 정도 해서 이 앞전에 완판을 했죠. 그래서 가다가 동학사 가는 길로 가다가 갑사 가는 길로 이렇게 가면 여기에 내흥리라는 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말해서 여기가 그 갑사 터널 옆인데요. 갑사 터널 통과 직전 좌측으로 가면 저희 땅이 나오고요. 터널 넘어 터널 지나서 바로 좌측으로 들어오시면은요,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요 땅이 나오거든요. 자, 위치는 이렇게 알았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도면으로 보면서 좀 구체적으로 계약을 한 것, 그 외에 이제 여러분들이 계약을 해야 할 것, 이렇게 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도면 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도면으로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지금 큼직하니 해놓고 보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계약 정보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요것이 계약이 됐습니다. 자, 요것이 계약이 그저께 계약이 되겠죠. 요것이 이쪽 이 농림하고 이렇게 엮어서 계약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어저께 계약이 된 것이 이제 뭐 계약이 막 이루어질 겁니다. 예, 여러분들 이거 계약 막 이루어질 거예요. 여기 뭐 분양팀들이 지금 움직이기 시작했거든요. 이 앞전에는 안 움직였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요것이 현재 어제 계약이 되어 있고요. 자, 또 하나가 지금, 예, 지금, 계약이, 이 안쪽 요거, 예, 지금 하나가 계약이 되는 것이 1번, 2번 계약이 되는 것이, 예, 지금 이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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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제가 약간 헷갈리는데요. 현재 이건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건 계약이 됐습니다. 그래서 자, 요거라고 놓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 계약이 끝났고요. 자, 요거 계약이 끝났습니다. 자, 요거 계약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엮어서 이렇게 계약이 끝났고요. 자, 현재 지금 계약이 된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예. 자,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약을 하실 것. 항상 제가 시작하는 대지조성사업 좋은 위치를 선점을 하세요 라고 하잖아요. 자, 이렇게 계약이 막 이루어질 거예요. 예, 계약이 막 이루어지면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정신없이 계약이 이루어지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서 저거 뭐 공주에 있고 계룡인데 세종시도 아니고 계약이 이루어질까라고 생각을 아마 이렇게 관망만 하셨던 분들 아마 계셨을 거예요. 이거 계약이 이루어져요. 예. 예. 왜 그러면 세종시에서 가깝게 있는 아주 싼 땅이기 때문에 계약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앞전에 광고를 좀 몇 번 올렸잖아요. 이왕이면 선점하세요, 선점하세요 그랬잖아요. 좋은 위치 잡으세요, 여러분들. 예, 이거 다 계약이 이루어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예, 분석을 해서 이거 10,000평 정도 개발을 하는데요. 분석을 해서 이거 개발하는 거예요. 이거 100억대 들여서 맥없이 이 사업자가 이런 공사 안 씁니다. 예, 다 분석을 해서 하는 거예요. 이 140만 원이라는 것도 다 이렇게 계산 다 하고 해서 소비자들한테 크게 부담 안 드리고 잘 팔릴 수 있는 금액을 이렇게 만들어낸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이게 등기 이전이 개인 앞으로 다 됐어요. 예, 잔금까지 다 치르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 뭐 이렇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예, 뭐 못 믿고 하는 뭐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등기 이전 다 된 겁니다. 예, 그리고 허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예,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예, 그럼 사람이 한 사람이 뭐 10,000가지 이상 근심 걱정을 가지고 간다는데요. 예, 그건 이제 믿고 하셔요. 예, 오늘 상담도 이렇게 하시면서 어떤 분한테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아, 사장님 이거 못 사요. 사지 마세요. 왜 그런 거니? 내가 예를 들어서 요 땅을 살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 위치를 가서 이렇게 보면은요, 나무밖에 안 보여요. 예. 이 화가가 떨어져야 이 공사가 들어가는 것이거든요. 공사를 하는 과정에서, 아, 내가 산 땅이 요 땅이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못 믿는 거예요. 예. 그 A라는 사람이 등기이전 했다고 하면 그 사람한테 계약금 넣어도 돼? 이런 거 못 믿는 거예요. 왜 그런 거니? 세상이 험악한 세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불안한 가지고, 예, 불안하기 때문에 못 사요. 어디 원형지 이런 땅이 있는데 이게 뭐 몇 번지 이렇게 해서 이거 딱 떨어지는 이런 것도 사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잖아요. 예, 근데 이런 땅들 쉽게 못 삽니다. 이건 투자를 해서 돈을 벌어봤던 사람들이 사는 거예요. 예, 그 사람들은 뭐 이거 신경도 안 써요. 뭐 현장 가보다. 물론 이제 현장 가서 이런데 이 도로변에서 아, 이 앞에 이런 땅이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질 것이다 라는 건 자, 알겠죠. 예, 그러나 막 저쪽이가 막 그 내 땅이냐 한번 올라가 보자 이런 분들은 못 사요. 예, 참고하셔요. 그래서 이 상황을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덤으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공짜로 가져갈 수 있는 거. 자, 이게 지금 농림이에요. 예, 자, 요것도 농림. 자, 요건 팔렸다고 했잖아요. 예, 이렇게 묶어서 샀어요. 예, 그 얘기는 이렇게 묶어놔야 이 사람이 여기다 사업을 할 때, 예, 여기에 보충될 수 있는 것을 이 농림 지역에다가 만들어 놓고 이렇게 보충을 한다 이거죠. 예, 카페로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다 카페를 하죠. 그냥 그러면 여기에다가 농림지역에다가 30만 원이니까 여기다 뭔가를 만들어 놓으면 손님들이 야, 잘 해놨다. 응? 아, 진짜 정성 들였어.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한번 온 사람들이 또 오고 또 오고 할 거 아니에요. 뭔가 막 이렇게 이끌리는 것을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그런 땅들을 해놓자는 얘기죠. 자, 그런 땅들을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140만 원 사가지고 140만 원짜리 이렇게 큰 땅을 사가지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건물을 지을 수 있는 140만 원짜리 사고 30만 원짜리는 그런 부가적으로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것을 만들어 놓으면 얼마나 좋지 않냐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자, 또 예를 들어서 애견 카페를 한다. 그러면은 자, 여기다가 건물 지어놓고 커피 팔고 음식 팔고 등등 사업성을 가지고 여기는 개 데리고 좀 산책 좀 하고 이렇게 거지르면 얼마나 좋냐 이 말이죠.
행정도시에서 가까이 있는 이런 땅이 있습니까? 이렇게 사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장님도 이렇게 샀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이런 사업성, 이런 생각, 이렇게 해서 이런 땅들이 팔리고 있다. 그러면 제가 이 앞전에도 헌소리지만, 자, 이게 농림이니까, 예, 이게 농림이니까 여러분들 요 땅 사세요. 요 땅. 요 땅 사가지고 이렇게 연결해서 같이 사세요. 예. 예, 그런 사업성을 가지고. 그러면은요, 내가 이런 사업성을 가지고 사놓으면은요, 다음에 팔아먹을 때도 이런 사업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런 땅을 사요. 그렇게 해서 돈 벌어가요. 그러면 이 30만원짜리는 땅 가격도 안 가요. 예, 공짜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자, 여기에, 농림이 있네, 이거. 자, 농림이 있는데요. 자, 이것이 약 한 800평 돼요, 800평. 이것이 한 800평 돼요. 이것은 이제, 이렇게 묶어서 못 사요. 예, 안 붙어 있기 때문에. 안 붙어 있기 때문에, 이건 따로 사야 돼요. 자, 이것이 한 800평 정도 되는데, 이것이 한 2억 4천 정도 나와요. 30만원 하니까. 예, 이런 것은 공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도로잖아요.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예. 자, 요것은 따로 사지 말고, 이왕이면 묶어서 사세요. 그런 얘기예요. 예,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것이 얼마나라고 보면, 요것이 약 2억 4천, 이게 지금 7번인데, 2억 4천, 2억 4천 정도 돼요. 140만 원 하니까, 2억 4천 되고요. 자, 요것이, 농림만 30만 원 하니까요. 30만 원 하니까요. 자, 이것이, 얼마냐면요. 2억, 1억 9천, 1억 9천, 이게 지금, 52번, 예, 52번, 52번, 52번이 여기가 있고, 자, 이것이, 1억 1억 6천, 1억 6천 정도 되는가요? 1억 6천, 1억 6천 되는가요? 자, 이 평수가, 틀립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덤으로 같이 사세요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물론 여러분들 또 이 농림만 여기를 내가 먼저 사야겠어. 나중에 팔아먹기도 괜찮겠다. 이거 사야겠어. 그럼 먼저 사세요. 예, 상관없습니다. 예, 이거 뭐 덤으로 드리는 것이니까요. 예, 이렇게 하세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거 뭔 짓을 해먹더라도 30만 원이면 그런 가치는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요, 이거 먼저 사세요. 예, 괜찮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 여기 대지 조성사업은요, 약 한 2억 4천 정도 생각을 하세요. 약간 큰 거 있고 적은 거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자, 그리고 이거 지금 팔렸던 이런 것을 생각을 하시고요. 자, 이왕이면 요렇게 묶어 사시고, 아니면 따로 부담 없이 사가세요. 자, 이렇게 따로 부담 없이 사가세요. 자, 이렇게 해서 계약이 현재 되고 있고, 나머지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나머지 거 좀 이렇게 사시고, 또 대지조성사업 140만원짜리 계획관리거든요. 자, 이것도 먼저 여러분들 전화하셔서 좋은 위치 잡으세요. 제가 골라드릴게요. 예, 나중에 팔아먹기도 좋게, 예, 그런 땅들 내가 해드릴게요. 예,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돈 벌어갈 수밖에 없죠. 예, 돈 벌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예, 바로 전화를 주세요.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자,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 기회를 잡으세요. 다른 사람도 이거 지금 앞으로 광고 여기서 나가고 저기서 나가고 그죠? 이거 불티날 거예요. 이제 두고 보시면 알아요, 여러분들. 지금 어저께도 그저께 이렇게 엮어서 농림하고 계획관리 이렇게 엮어서 팔렸고, 그 전에 계획관리만 팔렸고, 어저께 두 필지 팔려버렸어요. 예. 좀 정신 없을 거예요, 이거. 그래서 먼저 선정을 하시라는 얘기. 그리고 일단 등기 이전이 돼 있는 것이라요. 계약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파트를 띄워보면 개인 A라는 사람 딱 돼 있지. 그 사람하고 계약을 하지 않습니까? 이거 똑같습니다. 불안하게 생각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 예. 불안하면 이거 절대 상담, 이런 땅 상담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 사람들은 어떤 설명을 해도, 안 돼요. 예. 중요한 건요, 그 사람 앞으로 돼 있어요. 그 사람하고 계약을 하는 거예요. 더 이상 뭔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예. 그냥 만 가지 근심 걱정 가지고 가지 마시고 하셔요. 마음에 있으면. 자, 여러분들 바로 전화 주세요. 예, 전화 있어요. 자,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자, 오늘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전화 주셔서 방문 한번 하세요. 예, 상담도 한번 이렇게 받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또 여러분들 만나서 계약서를 써야 되지 않겠어요? 예. 자, 바로 전화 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